카이스트 연구팀이 개발한 네발 달린 로봇 라이보입니다. 전체 관절이 12개로 백사장을 마치 맹수처럼 성큼성큼 걷습니다. 속도를 높이자 발이 빠지면서도 초속 3m의 빠른 속도로 모랫바람을 일으키며 내달립니다. 푹신푹신한 매트리스에서는 초당 90도로 회전을 하며 자유자재로 움직입니다. 다양하게 변형된 지형에서 로봇에게 전달되는 힘을 3차원 그래픽으로 만들어 형상화하고 이 데이터를 모의 실험을 통해 학습시킨 보행 제어 기술입니다.
입상 물질에서 로봇의 발이 침투해 들어가면서 받는 힘을 모델링함으로써 로봇을 시뮬레이션 할 수 있었고, 이로부터 다양한 접촉 경험을 만들어서 로봇이 자유롭게 변형하는 지형에서 돌아다닐 수 있게.
이 로봇은 추가 제어 없이도 눈길이나 잔디밭, 육상 트랙 등에서 안정적으로 걷거나 뛸 수 있습니다. 인공신경망 구조가 적용돼 시각 등 사전 정보 없이 다양한 지반을 스스로 인식하는 겁니다.
인공신경망이 조인트들의 이 움직이는 히스토리를 보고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보고 이 지형의 파라미터를 예측하는 거죠.
연구팀은 다양한 지형에서의 보행 범위를 넓혀 산업 현장 안전관리용이나 정찰 감시용 등으로 이 로봇을 활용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박장훈입니다.